하이브, 에스엠 지분 전량 중국 텐센트에 매각했다고?
다꾸뉴스 보자.
하이브는 삼십 일 자신들이 보유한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지분 구 점 육 퍼센트를 중국의 텐센트 뮤직에 처분한다고 공시했어. 매각 예정 금액은 주당 십일만 원으로 총 이천사백삼십삼억 원 규모지. 하이브는 이번 주식거래 목적을 두고 를 위해서라고 밝혔어.
투자 자산관리 효율화.
이번 주식거래로 텐센트 뮤직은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이 대 주주가 됐으며 에스엠과 다양한 협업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. 현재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최대 주주는 카카오, 카카오 엔터테인먼트로 사 점 일 퍼센트 상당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. 하이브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경영권 확보를 위해 이수만 에스엠엔터 전 총괄 프로듀서 지분을 포함한 십오 퍼센트가량의 지분을 약 사천오백억 원에 인수하는 등 총 오천오백억 원을 투자한 바 있어. 하지만 카카오가 공격적으로 공개 매수에 나서면서 경영권 확보 경쟁에서 밀려났지. 이후 하이브는 에스엠 인수를 포기하고 카카오가 실시한 공개 매수에 참여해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상당 지분을 매각했어. 지난해 오월에도 지분 삼 퍼센트가량을 블록딜로 매각했는데 이번 거래를 통해 보유 지분을 완전히 처분하며 원금 손실 없이 투자금을 회수했다고 해.
다 구독해주세요. 얼레.